아멘. 우리 권사님만 만점이야. 제가 두, 두 주먹 불끈 줬는데 두 주먹 불끈 주고 해야죠. 자, 두 주먹 불끈 주고 한 번만 시작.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 할렐루야. 참 저는 참 우리 주사랑교회 참 좋은 교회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번 시찰에도 어, 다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때로는 큰 교회도 가보지만 참 우리 주사랑교회 참 여러분들의 그 순수한 모습이 참 제가 봐도 아름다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할렐루야. 성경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 형제가 연합하여서 동거, 다시 말해서 같이 예배하는 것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의 감탄사예요. 여러분들이 드려진 예배가 매번 하나님의 감탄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 주사랑교회는 예수님만 섬기는 가정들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가정은 오늘 본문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음을 그가 말하고 있어요. 오늘 십삼 절 읽진 않았지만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삼 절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 조사, 아, 십삼 절 내가 또 너희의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축지 아니한 성읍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하며 너희가 또 자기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가시를 먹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은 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해서 정말로 사십 년의 그 광야 연단을 지나고 결국은 저들이 가나안 땅에 이르렀어요. 근데 가나안 땅에도 이르렀는데 일곱 족속이 딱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고, 이제 오늘 본문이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다 정복한 후에 저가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이 땅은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을 하나님 주셨다. 너희가 건축지 않은 성읍을 너희에게 주었다. 심지 아니한 포도원, 감람원을 너에게 주었다라는 말. 다시 말해서 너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너희를 인도하셔서 너희에게 주셨다. 할렐루야. 여호수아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로 시작돼서 해방돼서 가나안 땅을 주셨다고 말하면서, 이렇듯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영적인 애굽에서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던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가정으로 세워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십사 절, 십사 절에 그러므로 이렇게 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렇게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이렇게 출애굽시켜서 인도해 주셨다. 그러므로.
굉장히 중요한 접속사죠. 그렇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사, 주사랑 성도들이 죄에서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그, 그 모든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여호수아의 이 선포를 통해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라는 이 선포를 지금 우리 주사랑 성도들도 저와 함께 오직 나와 여러분들의 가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겠다. 할렐루야. 이 고백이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를 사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무엇일까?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이것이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아이엔지, 진행, 진행형이라고 그랬잖아요. 멈추지 마시고 계속해서 우리는 이것, 이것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것을 붙들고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은 오직 예수님만 섬기는 가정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가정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그래서 첫 번째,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은 첫 번째 읽습니다. 여호와 경외 신앙을 가진 우리 집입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십사 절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되죠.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성실과 진정으로 그를 섬길 것이라. 너희의 열조가 강 저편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멘. 여호와를 섬기되 어떻게 섬기라고요? 경외함으로. 제가 항상 경외하면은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항상 오른쪽엔 존경함, 따라서요. 존경함. 자, 왼쪽은 두려움. 그러니까 우리가 경외라는 것은 두렵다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존경함을 가지면 그것은 우리가 어떤 할 수 없이 하는, 마지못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존경하기 때문에 두려워한다는 것은 그만큼 두텁고, 두텁게, 조심스럽게. 왜? 그분을 존경하기 때문에. 왜 성도들이 여호와 신앙을, 여호와 경외 신앙을 가져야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까요? 그것은 부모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 그러기에 우리는 여호와 경외 신앙을 가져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에 여호와 경외 신앙은 성실과 진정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젠 여호와를 경외하되 성실과 진정으로 그를 섬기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성실해야 돼요. 진심으로 해야 돼요. 부모를 공경할 때도 성실과 진정으로 해야 돼요. 부모를 공경하는 자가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아는 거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부모를 공경하는 거죠. 우리 주사랑 성도들은 정말로 우리가 이 여호와 경외 신앙을 통해서 부모도 공경할 줄 알고, 그것은 부모님의 사랑이 부모를 공경케 하시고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라고 그분을 경외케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하십시오. 하나님 경외 신앙은 유전이요 유산입니다. 다시 한번, 자, 따라서 해서 하나님 경외 신앙은 유전이요 유산입니다. 여러분, 우리 경외 신앙은 유전이 돼야 돼요. 그리고 유산이 돼야 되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함도 유전이 돼야 되고 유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부터는 족장시대라고 그래요. 아브라함으로 시작된 족장시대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까지 이르러서 이제 족장시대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 때 이제 모세 시대가 시작되죠. 여러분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 쭉 이렇게 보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그것이 유전이고 유산이 되었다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 아브라함의 경외 신앙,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경외 신앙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는 아브라함 이삭을 바친 모리아산에 바치시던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경외를 인정하는 거예요. 읽어볼까요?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아멘. 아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아브라함 이삭을 드리는 것은 뭐 주의 종으로 바칩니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진짜 그 제단에 그 아이를 눕혀놓고 칼로 배를 갈라가지고 그 속에는 더러운 거 다 빼고 그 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시험이라고 생각도 안 했고 하나님이 시키니까 삼 일 동안 그 이삭과 같이 가면서 어떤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칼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찰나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급하게 부르시면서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정말 너가 너 아들, 너 독자 이렇게 말하죠. 정말 이것은요, 백 세 만에, 백 세 만에 낳은 아이, 백 세에 낳은 아이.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참으로 이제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아. 이 아브라함의 경외함의 시작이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이 절에 이삭과 야곱의 경외 신앙까지 이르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이 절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공수로 돌려보내셨음이로다. 자, 이 말은 뭡니까? 자, 여기까지만 읽어도 돼요. 자, 여기서 지금 이 야곱이 고백하는, 고백하는 게 아브라함의 경외함으로 시작해서 이삭의 경외함, 그리고 자기까지 야곱의 경외함까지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은 유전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피가 흘러야 되는 거예요. 그 경외 신앙의 피가 흘러야 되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그 피가 흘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여호수아에 이르러서 오늘 본문의 십사 절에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했다라는 거죠. 그러게 너희들도 경외하면서 성실과 진정으로 여호와를 섬겨라. 할렐루야. 성실과 진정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유전이 돼야 돼요. 유산이 돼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이 여호와 경외 신앙만큼은, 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부모를 공경하게 되고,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부모의 사랑으로부터 온 것을 깨닫기 때문에, 무엇을 줘야만이 아이들이 아, 우리 부모가 나에게 이걸 줬기 때문에 아, 나를 사랑하는구나 아니라 무조건 아, 정말 우리 부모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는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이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했기 때문에 당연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을 갖는, 예수님만 섬기는 그런 우리 집 가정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제가 여호와 경외 신앙은 두 줄 읽는 거예요. 여호와 경외 신앙은 성실과 진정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 경외 신앙은 유전이요 유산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요. 자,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은 두 번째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절대 믿음을 가진 우리 집입니다. 이게 예수님을, 그러니까 예수님을 절대 믿는 거예요. 절대 믿음. 자, 따라서 하십시오. 절대 믿음. 그러니까 이것은요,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예수 믿는 것은 정말 우리가 어떤 것에도 변함이 없어야 돼요. 변치 않아야 돼요. 그런 가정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육 절 보세요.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일을 우리가 결단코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 말은 제가 서론에 뭐라 했어요? 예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 그랬죠.
왜? 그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이분을 믿는 것 절대 믿음이에요. 이분 외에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할렐루야. 우리는 한번 읽어볼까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절대 믿음이에요. 오직 예수예요. 자, 오직 예수 세 번 시작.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아멘. 세상 사람들도 뭔가 결단할 때 막 두 주먹 불끈 주먹 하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 우리 아이들이요, 좀 공부 뒤처져도 돼요. 좀 여러 가지 부족해도 돼요. 그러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믿는 것, 절대 믿음, 이거 놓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상숭배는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 다른 것들을 믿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우리가 돈을 너무 막 너무 사랑해요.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만가지 악의 뿌리라는 거예요. 돈 좋죠. 그러나 돈을 너무 사랑하면 살인을 저지르게 되고 불법을 저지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오직 예수, 세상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자신이 보낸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왜요? 정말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그 성경은 독생자라고 해요. 독생자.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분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가정은 오직 예수님만을 절대 믿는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음으로 가정이 구원을 받는다고요. 오직 예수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자, 앉으세요. 다 왜 이렇게 오늘 앞자리가 다 텅텅 비었는데 왜 뒤에. 자, 읽어보겠습니다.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아멘. 예수, 오직 예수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것 사랑할 수 있어요. 가정 사랑하고 남편, 아내, 자녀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예수 믿는 것에 뒤처진다면, 공부 좋아요. 그러나 예수 믿는 것에 뒤처진다면, 자녀들 양육하는 거 좋아요. 예수 믿는 것에 뒤처진다면 안 돼요.
저희 조카가 지금 저 지역도 저 유럽 쪽인데 이번에 이제 원래 싱가포르에 있다가 이번에 유럽으로 갔어요. 근데 이 아이가 고삼 때, 고삼 때요. 맨날 주일 예배 끝나고 찬양 집회 다녔어요. 저희하고 같이. 고삼 때. 공부, 공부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주의 일에 뭐 엄청 힘을 썼어요. 그 수능을 봤죠. 뭐 시험 뭐, 뭐 잘 나올 리가 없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래서 항상 제가 그, 그거, 그, 그 경험을 통해서 뭐라고 하냐면, 성적보다 학교를 잘 쳐야 된다. 학교를 이렇게 뭐 원서를 잘 내야 된다. 이 조카가 그 실력 가지고 아세연합신학을 들어갔어요. 아세연합신학대가 굉장히 세거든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냐, 너무 세다 보니까 다 거기 원서를 안 넣은 거예요. 오히려 세 개인가 됐어요. 세 개인가. 예? 공부도 지지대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보여준 거예요. 언어를 잘해서, 뭐 우리 황원 목사님 알죠? 뭐 중국어도 잘해요, 영어도 잘해요. 하다 이 언어가 비슷해서 재밌다는 거예요. 그 지금 유럽 가면 또 유럽 그 언어를 또 배워야 되죠. 근데 또 하고 있어요. 그 믿음인 것 같아요. 그 아버지 된 목사님도 그냥 신경 안 쓰고 찬양 집회 주일, 우리 그때만 해도 주일마다 찬양 집회 다녔어요. 여러분들 정말로 저희 애들도 뭐 공부에 중심을 가지 않았어요. 그냥 예수님만 섬기는, 예수님만, 예수님만. 좋은 대학 다 갔죠. 여러분, 우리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정말 죄에서 구원받은 그 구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우리 가운데 구원함을 얻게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성공과 실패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으면 성공이요, 그렇지 않으면 실패라는 거예요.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절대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하죠. 절대 믿음, 절대 믿음, 절대 믿음. 지금도 안 하는 거예요. 안 하고 있어요. 고집 부리고. 예? 자꾸 고백해야 되는 거죠. 나는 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나도 하고 너도 하고 우리 모두 한다. 세상에 그 자신감을 키울 때도 막 그렇게 하게 하잖아요.
다른 거 다 잘해도 소용없어요. 예수 믿는 믿음 놓쳐버리면요, 땅에선 잘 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 실패작이에요. 진정한 성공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저를 실패작으로 보십니까? 저는 제 목회, 저는 계속해서 성공하고 있고 지금 성공되어져 가고 있어요. 한 영혼 한 영혼 예배 드릴 때마다, 요즘에 수요일날 한, 한 영혼 한 영혼 예배 나오는 게 얼마나 저한테 감격이 기쁨이 감사한지 몰라요. 다른 사람 보기에는 뭐 한 명, 두 명 아니에요. 제 입장에서는 그게 달라요. 그게 야, 진짜 이게 목회구나. 그냥 그분 오면 막 좋아가지고 막 가서 막 안아봅시다. 어? 감사해요. 권사님 건강하셔야 돼요. 몸 조심하세요. 이게 목회인 거예요. 다른 거 아닙니다. 예수 절대 믿음, 예수, 예수님 절대 믿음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삶의 모든 영육간의 구원함을 말하는 거예요. 지혜를 주시고, 지난번에도 지식보다 지혜, 왜요? 지식은 지혜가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지혜 없인 지식이 따를 수가 없죠. 지혜 없는 지식은요, 사기를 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요즘 사기꾼들을 대단하잖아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비상한 머리. 그 지혜 있으면 뭐예요? 그건 세상의 지혜인데, 하나님으로부터는 지혜, 말씀으로부터는 지혜, 예배 가운데 주어진 지혜. 아멘 하세요. 이 지혜가, 그래서 지혜는 일곱 기둥이 돼. 잠언서에 보면 지혜가 일곱 기둥이 되어서 모든 것을 세워나, 가정을 세워나가는 거예요. 지혜로 세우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의 지혜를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요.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은, 세 번째 읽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는 우리 집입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자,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오늘 본문에 읽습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그가 우리와 우리 열조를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에서 우리의 지난 모든 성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였음이며. 아멘. 이 말은요, 애굽 출애, 그러니까 애굽 노예 때부터 지금, 지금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모세 때 출애굽을 시작해서 지금 내가 이때까지, 이 지금까지를 얘기하면서 한마디로 뭐냐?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을 철저하게 보호하심을 말씀하고 있어요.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는 눈동자같이 보호했다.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다. 아멘. 여러분, 눈동자가 뭐가 딱 들으면 눈을 착 감잖아요. 이거 오토매틱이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은 보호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경험하고 살아야만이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저는 요즘에 정말 우리 가정이 너무 행복하다. 우리 교회가 너무 행복하다. 아멘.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족, 지족, 만족. 따라서 해요. 자족, 지족, 만족. 예? 여러분, 여러분들 가정에 자족, 지족, 만족하세요. 여러분 교회에 자족, 지족, 만족하세요. 예? 남편에게도 어? 아이고 이것밖에 안 벌어져. 어? 갑돌이는 어? 한 달에 막 천만 원씩 갖다 주는데 당신은 이거야, 이거야? 못 갖다 준 사람도 있고요. 평생 수발하는 사람도 있고요. 예? 자족, 지족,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최고다. 우리 교회 최고다. 우리 주의종이 최고다. 우리 성도가 최고다. 아, 이거 아멘 안 나오면 계속 해야겠네. 좀 아멘 습관, 아멘 공짜예요. 아멘 공짜. 여러분들 돈도 안 들잖아. 근데 하나님 영광을 받으신대. 또 찾아드려요. 고린도서 일 장 이십 절. 아멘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신대. 그거 뭐가 어렵습니까? 뭐 이렇게 안 해요. 우리 학생들, 청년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아멘 많이 하면 그만큼 하나님 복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안 하면 할 수 없어요. 세상에 어떤 돈을 갖다 줘야 아멘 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시편 백사십오 편 이십 절에 아무나 보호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시편, 자, 이거, 이거 읽고 나가겠습니다. 읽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아멘은요 돈도 안 들어요. 예? 아멘 할수록 건강해져. 왜? 내가 그만큼 소리를 낸다는 거죠. 여러분들 정말로 죽는 사람들이 한마디를 못해서 죽는 거예요. 왜? 말할 힘이 없으니까 죽는 거예요. 아멘 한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살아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보호해 주셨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막 아멘, 아멘, 아멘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시편 백사십오 편 이십 절에 아무나 보호해 주시는 게 아니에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아멘. 악인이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어렵게 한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멸하사 우리를 보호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게 우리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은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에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 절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너희를 보호해 주시겠다. 할렐루야.
이 세 가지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첫 번째는 뭐라고요? 여호와 경외신앙. 두 번째는 뭐라고요? 예수님을 절대 믿음. 세 번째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는 우리 집. 결론을 제가 설교하기 전에 다 띄워놔서 그냥 내가 해버려야겠네. <laughs> 이게 장단점이 있네요. 제가 하기 전에 다 띄워버리니까. 자, 세 가지. 첫 번째, 여호와 경외 신앙을 가진 우리 집. 두 번째, 예수님을 절대 믿음을 가진 우리 집. 세 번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는 우리 집. 이렇게 되어지면, 자, 결론이 뭡니까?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자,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해 보겠습니다. 십팔 절. 십팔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 곧 이 땅에 거하던 아모리 사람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지금 이 고백은 이스라엘 백성이 고백하는 거예요. 왜 고백? 첫 번째 십사 절에는 여호수아가 내가 유전적인 경외신앙을 가지고 이렇게 왔고 우리 가정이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나와 내 집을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고백했을 때 백성들이 고백한 거예요. 똑같이 백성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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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도 이제 여호와만 섬기겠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 하나님이다. 우리 하나님이다. 곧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시편 구십오 편 칠 절에 이런 신앙 고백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씩 띄워주죠. 한꺼번에 띄워주면 제가 다음부터는 하나씩 띄워줘야 돼요. 자, 시편 구십오 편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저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 손의 양이라. 너희가 우리를 그 음성 듣기를 원하니라. 아멘. 우리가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누구 하나님이라고요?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신앙 고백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대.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 읽습니다. <clears throat> 이 하나님은 영영이 우리 하나님이시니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죽을 때까지 우리 하나님이라 고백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 되신 그분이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대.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통치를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 <clears throat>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아서 가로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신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를 끝까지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통치는 지배적인 통치가 아닙니다. 보호하심의 통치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호호하시고 보호하시는 통치예요. 우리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자에게.
예수님만 섬기는 여호와 경외 신앙을 가지고 예수님 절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는 가정에는 우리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 읽겠습니다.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은, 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통치를 하십니다. 기도.